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영길, 송영길 이 사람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원로 대접을 받을 그런 사람이죠. 국회의원 다섯 번 했죠. 인천시장 했죠. 당 대표 했죠. 서울시장에도 도전했었죠. 아마 대권을 꿈꾸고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말이죠. 지금 어제 구속영장이 이제 청구가 됐는데 이번 주 내로 영장 실질심사해서 이제 구치소에 수감되든지 아니면 뭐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든지 양당 간에 이제 그게 결판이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구속영장이요. 구속영, 검찰이 만든 구속영장 청구서 그 내용이 이제 취재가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게 오십여 쪽이랍니다. 오십 페이지짜리 구속영장. 거기에 보면은 송영길 이 사람은 믿을 수 없다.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있다. 근거가 뭐냐? 이 사람이 차명폰, 자기 이름이 아니고 다른 사람 이름으로 돼 있는 대포폰이라고도 하죠. 차명폰으로 돈봉투 살포 사건 관련자들하고 계속 접촉을 했다. 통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그래서 뭔가 이제 입을 맞춰서 자기와 관련된 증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지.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한 검찰이 오십여 쪽의 구속영장 청구서에 송 전 대표가 차명 휴대폰으로 수사 상황을 파악하는 등 증거인멸 정황이 있다는 내용을 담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 사건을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부장 최재훈 검사, 송 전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에 송영길 전 대표가 차명폰을 이용해 사건 관련자들과 접촉하는 식으로 수사 상황을 파악하는 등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검찰은 송영길이 지난 사월 파리에서 귀국하기 전에 사용하던 휴대전화를 폐기한 점. 두 번째, 자신의 외곽 후원 조직인 사단법인 평화와 먹고 사는 문제연구소, 이른바 먹사연이라고 하죠. 평화와 먹고 사는 문제연구소. 거기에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교체한 점. 이런 것들이 다 증거인멸 정황이다. 앞으로도 이런 짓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이죠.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된다? 구속해야 된다. 유치장, 구치소에 가둬놔야 된다. 깜빵에 가둬놓고 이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구속영장에는 전당대회 매표 행위로 대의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했다. 우리 정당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 되는 겁니다.
송영길 전 대표 아마 본인은 정치판 알 만큼 알고 어, 자신도 대단히 똑똑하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는지 모르지만 이런 사람들이 흔히 자승자박의 함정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런 말을 했어요. 전당대회는 자율성이 보장된 당내 잔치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보다 훨씬 비난 가능성이 적다. 라를 얘기했는데 자율성이 보장된 당내 잔치. 잔치상이라는 건 뭡니까? 먹을 것이 오가는, 먹을 것이 상 위에 차려져 가지고 숟가락 들고 가면 다 먹을 수 있는, 그게 이른바 잔치상이죠. 당내 잔치. 숟가락 들고 먹을 수 있는 그게 뭡니까? 돈봉투. 그래서 송영길은 부지불식간에 당내 잔치라는 말씀으로 인해서 돈봉투가 있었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인정하는 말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송영길은 돈봉투 말고도 후원금, 아까 말씀드린 먹사연을 통해서 후원금 어, 칠억 육천삼백만 원. 그래서 정치자금법 위반, 그 다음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죄, 그 다음에 정당법, 이렇게 세 가지 법 위반 혐의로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있는 겁니다. 어, 지금부터 한 이 년 칠 개월 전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월 뭐 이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 송영길 당대표 후보 경선 캠프가 현역 의원 스무 명에게 돈봉투 스무 개, 총 육천만 원, 삼백만 원씩 들어있는 돈봉투, 이걸 전달했다는 것이 이른바 민주당 돈봉투 살포 사건입니다. 그리고 어, 캠프 지역 본부장들에게 돈봉투 육백오십만 원 제공. 그리고 박용하 전 여수상공회의소 회장으로부터 소각 처리시설 관련 청탁과 함께 뇌물 사천만 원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장 실질심사는 이번 주에 열릴 전망인데요. 어, 송영길의 친형인 송영천 사법연수원 십삼 기 전 서울고법 부장판사가 변호를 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사실은 잠깐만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이정근 여성입니다. 이정근 민주당 전 사무부총장, 그 사업가로부터 청탁과 함께 뭐 십억 원, 십억, 십억 금품을 받았다. 이제 이 사건을 쭉 수사를 해왔는데 이정근의 휴대폰을 들여다보니 거기에 놀라운 내용의 녹취가 돼 있는 겁니다.
전당대회 돈봉투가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돈봉투가 준비돼 있고 어쩌고 막 했던 내용들이 거기 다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거기 녹취가 사만 건. 검찰로서는 보물단지였던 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윤관석 의원 구속 기소돼 있죠. 이성만 의원 불구속 수사 중이죠. 박영수, 송영길 보좌관 지금 구속 기소돼 있죠. 강래구 전 한국수자원공사 상임감사위원 구속 기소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정근 아까 말씀드린 전 사무부총장 이심에서 징역 사 년 이 개월 선고됐고, 그 다음에 송영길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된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